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영상을 켰는데요. 뭐 특별히 뭔가를 리뷰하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워낙에 이제 말이 많잖아요. 지금 GOS라는 그런 뭐 이제 게임 성능에 제한을 둔다라는 것 때문에 말이 많은데, 저는 아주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게임을 하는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크게 와닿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이제 뭐랄까, 다른 기능이나 이런 것도 솔직히 말하면 크게 쓰진 않아요. 여러분들하고 거의 똑같아요. 제가 이제 이 핸드폰 리뷰를 하지만은 똑같아요. 저도 그냥 웹툰 보고 그거에 따라서 어찌 보면은 되게 만족하면서 쓰고 있었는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예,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그 문제 발생 과정에서의 이런 해결 방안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공지문이라든지, 예, 그런 부분에서 좀 실망을 한 거죠. 네, 그래서 뭐 저는 어차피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유튜버 분이 아니에요. 뭐 그런 분들은 이미 많이 목소리를 내주시기도 하고, 그거에 따라서 뭐 10,000명, 2만 명 분들, 엄청난 분들, 그리고 뭐 100만 명, 200만 명 엄청난 분들이 이미 말씀을 해주시고 있지만은, 그냥 단 한 명의 소비자로서 갤럭시 노트 10의 그 디자인에 반해서 그 디자인만 보고 중고를 그때 당시에 40만원, 50만원 저한테 굉장히 큰 돈이었거든요. 뭐 지금도 큰 돈이지만은 그거를 이제 시작으로 뭐 보급형 A52s도 사고, 그 다음에 노트 10, S10, 그 다음에 뭐 저 S10 플러스 이제 중고로 조금씩 만져보고, 그거에 따라서 그런 부분에서 너무 반해서 S21을 예전에 구매를 했었고, 그거에 따라서 S21도 울트라도 구매를 하고 Z 플립도 구매하고, 이번에 S22에 사전 예약까지 구매를 했는데, 대처가 너무 좀 안일하시지 않나 싶어요. 예, 성능 제한이란 것 자체가 저는 뭐 나쁘다고 볼 수도 없는 거, 뭐 이제 이런 그런 인터뷰를 봤어요. 뭐 고객의 안전에 대해서는 타협점이 없어야 된다. 다 이해를 해볼게요. 다 이해를 해보는데, 그거에 따라서 선택권을 안 주는 건 일단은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KTX 같은 거를 이제 저희가 빨리 타려고, 빠른 시간 안에 좀 편안히 도착을 하려고, 일반적으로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해서 한 2만원, 25,000원, 3만원 이런 그런 요금보다 더 비싸게 한 5만원, 6만원, 7만원 그런 돈을 주고 구매를 한 거잖아요. 좀 더 한 두세 시간 더 빠르게 가고 안전하게 가니까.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돈을 더 지불하는 거랑 플래그십이랑도 또 똑같은 그런 이치 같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고객의 안전을 위해서 KTX가 최고 속력이 뭐 350km? 예, 그 정도 된다는데, 무궁화호처럼 100km 이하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럼 누가 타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전혀 고지도 아무것도 안 해놓고 우리는 발열도 잡았고 이 안드로이드 역사상 최고의 칩셋을 달았다 라고만 한다면은 당연히 이제 광고에 혹해서 누가 당연히 사잖아요. 예. 뭐 저는 그런 건 아니었지만은 당연히 지금 애플보다 뒤지고 있는 건 알겠지만은 삼성 디자인도 예쁘고 그래 이번에 이만큼 했어 그러면은 좋아, 이번에 한번 사볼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근데 이 GOS 사태를 보고 되게 많은 실망을 했습니다. 뭐 사전 예약 사은품을 준다 이런 걸 다 떠나서 조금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이 이런 부분에서 뭐 눈 가리고 아웅하고 그런 뭐 이게 진짜 이게 얼마 100만 원이 100만 원. 네, 정가가 100만 원이에요. 이 작은 폰 하나가. 그러면 그 100만 원의 값에 못해도 한 70%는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근데 지금 본인들이 그렇게 GOS를 다 닫아놓고 One UI 4.0에서 GOS를 다 닫아놓고 그에 따라서 뭐 발열 잡았다고 최고 성능 Geekbench 뭐 어쩌고 하니까 너무 괘씸, 그거 속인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예. 그게 뭐가 달라요? 중고차 시장에서 침수차인데 침수차 아니라고 한 거랑 뭐가 달라요? 예. 뭐 여기서 갤럭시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저는 3, 4년 전부터 갤럭시를 정말 많이 샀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보다 더 훨씬 많이 산 사람으로서 조금 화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라온 공지문도 봤는데 공지문 자체에서도 그 어떤 사과를 하지도 않고 고객의 니즈에 맞게 좀 뭐 수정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참 본인들 입맛대로 잘 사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S21 때도 사전 예약도 제가 100만 원 주고 구매를 했고 S21 울트라도 뭐 세일해서 샀다 그러지만 그것도 100만 원, 뭐 100만 원 좀 안 되게 구매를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뭐 본인들이 인정을 하면 좀 더 손해를 보고 그런 거니까 그렇겠지란 생각을 할 텐데 그거는 야, 그렇게 좋은 대기업이고 그런 기업에서 사과조차 안 하고 그런 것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실망스럽기도 합니다. 뭐 본인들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난다는 건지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저는 똑같아요. 애플도 예전에 6S 때 배터리 성능을, 배터리 그거를 고의로 낮춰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본인들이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하고 그거에 따른 후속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 후속 조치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뭐 그 성능을 어떻게든 해보겠다 하는 그런 공지문도 참 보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저도 맨 처음엔 GOS 사태는 저는 크게 신경 안 썼어요. 예, 게임을 안 하는 사람으로서 하는데 게임을 안 하는 사람으로서라는 걸 배제하고 소비자로서, 예, 진짜 100만 원이 이제 대기업한테는 뭐 진짜 코딱지만한 돈일 수도 있겠지만은 일반 사람들한테는 정말 어마어마한 큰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뭐 후속 조치를 좀 지금 이제 후속 조치 안 하죠. 지금 <laughs> 어떻게 보면. 네. 본인들이 그냥 본인 입맛대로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니까 후속 조치란 건 아무것도 없듯이 좀 그래서 이번에 좀 실망을 해서 진짜로 진짜 애플로 갈아탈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애플은 성능 갖고 장난 안 치잖아요. 네. 뭐 당연히 이제 다 어디든 다 양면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네, 다 있어요. 애플도 그렇고 모든 기업에도 다 있을 거예요. 정말 깨끗한 기업은 없고 그거에 따라서 그런데 요번에 이런 좀 본인들의, 야, 어떻게 대기업에서 이런 큰 일이 발생을 했는데 그냥 눈 가리고 아웅식을 하나. 지금 산불 났는데 소화기 하나 들고 뛰어드는 거는 다를 게 없어요, 여러분들 지금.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저도 어쨌든 지금 뭐 취미든 뭐든 유튜브를 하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갤럭시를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10대 썼어요. 예. 진짜 다른 분들은 뭐 1, 2년에 한 번씩 바꿔서 뭐 한 대, 두 대 쓰는다 그러면 저는 거짓말 아니라 한 2, 3년 안에 진짜 한 10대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누가 더 많이 썼다 이러기보다는 이만큼을 썼으니까 저도 어느 정도 말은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요거는 뭐 제가 <laughs> 영향력은 없습니다. 사실 영향은 없는데 그래도 목소리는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갤럭시를 산 사람으로, 그냥 소비자로서. 그러니까 이번에 그냥 지금 당장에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갤럭시 S22는 사지 말아주세요. 예, 지금 제가 쓰고 있지만은 그냥 이런 사태가 터지고 이런 대책을 보니까 아, 이 정 떨어졌어요. <laughs> 예, 그래서 좀 본인들 과장 광고잖아요. 어떻게 보면 진짜로 막 우리는 뭐 이 성능도 이렇고 이렇고 이러니까 조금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오늘 씁쓸해가지고 영상 한번 켜봤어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S22 시리즈는 좀 생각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고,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